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14년 2월에 출고된 2014년식 현대 제네시스DH G380 4륜 Exclusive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2만 5천 km, 오토미션, 판매 금액은 2090만원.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14년 2월 21일 출고 2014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12만 5,906km, 단순 수리 있음, 사고 없음. 보시면 조수석 앞펜더가 교환이 됐죠. 이 부품은 탈부착이 가능한 부품이기 때문에 이 차량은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수 누수 없고 미션도 멀쩡하고요. 따로 특이사항은 전혀 없네요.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상으로는 전부 다 양호하고 단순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전방 센서, 전면 사진, 전면 측면 사진, 측후면 사진, 후면 사진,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장착, 후측면 사진, 여기는 트렁크, 그리고 앞좌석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메모리 시트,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 그리고 전자 파킹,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장착되어 있고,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2만 5,909km, 8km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좀 흐릿하게 찍어서 숫자가 잘 안 보이네요. 그리고 around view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오토미션, 운전석, 조수석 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장착되어 있고, 블루링크 내비게이션, 열선 핸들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 홀드 기능도 들어가 있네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 뒷좌석, 와, 뒷좌석은 거의 사람이 안 탄 것 같아요. 너무 깨끗하고, 엔진룸 이렇게 사진까지 한번 보여드렸고요. 다시 한번 정리를 시켜 드릴게요. 2014년 2월에 출고된 2014년식 현대 제네시스DH G380 4륜 Exclusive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2만 5,906km, 오토미션, 판매 금액은 2,090만원. 굉장히 깨끗한 차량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